친구 관계 문제 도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열일곱 살 여고생입니다. 고등학교 올라와서 정말 의지되고 정말 고맙고 엄청 친해진 친구가 있습니다. 그런데 반에서 무리가 달라서 정작 학교에서 가까이 지내는 일이 없는데도 저도 그것 때문에 속상했고 걔도 말을 안 했지만 그것 때문에 서운했어요. 결국엔 서운, 서로 서운해지려다가 걔가 먼저 저한테 말도 안 걸고 인사도 안 하고 그러더라고요. 어쨌든 저는 이 상황을 끝 정리해야 된다 싶은 생각에 걔한테 한번 말을 해보라고 그랬더니 자기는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이 주 정도를 기다려줬거든요. 좀 괜찮아졌는지 비즈니스적으로만 카톡하더라고요. 지금까지 학교 프로젝트 연구 마치고 왔는데 이제 정리됐냐고 물어봐도 괜찮을까요? 아주 이 정도 기다렸는데 정리 안 된 것 같다. 약간 연을 끊자는 것밖에 저는 이해를 못하겠네요. 차라리 지금이라도 밀어붙여서 얘기를 듣는 게 낫겠죠. 저는 친구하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데 정말 속상하지만 그 친구, 만약 그 친구가 아니라면 빠르게 정리하고 그냥 반 친구로 정도만 지내려고요. 여러분 지금 연락해서 계속 피하던 걔 답변을 듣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계속 기다리다가 먼저 걔가 얘기하는 걸 듣는 게 나을까요? 도와주세요. 음. <laughs> 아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음. 정말 답답한 상황이면 얘기하는 게 맞는데, 그냥. <laughs> 아니, 근데 이 주 정도 기다렸는데 이거를 정리를 못했다고? 그 친구도, 음. <laughs> 그 친구는 이미 생각을 끝냈는데 그냥 이 주라는 시간이 <laughs> 필요한 거 아니야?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피곤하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막 올라오잖아. 어... 아이고. 큰일 났군. 음, 논리적으로, 논리적으로 생각해봅시다. 아, 논리적으로 <laughs> 생각해본다란다. 아우, 피곤해. 어? 이거, 아, 아니네? 음, 이상하게 정리한 듯 싶어. 걔한테 말을 한번 했, 말을 했습니다. 음, 음, 자기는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고, 이 정도. 이거, 자기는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이 주 정도를 기다려줬다는 얘기는 그냥 저, 본인이 이 주만 기다린 거 아니에요? 음, 그렇게도 볼 수 있겠는데. 좀 괜찮아졌는데 비즈니스적으로만 카톡하더라고요. 이러고 왔는데 이제 정리됐냐고 물어봐도 괜찮을까요? 음, 그런데 비즈니스적으로만 카톡했다는 얘기는 이미 끝났, 끝냈다는 얘기 아니에요? <laughs> 어, 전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
만약에 이제 괜찮아졌고 뭐 정리가 끝- 정 이제 나는 얘랑 친하게 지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카톡을 했다면 비즈니스적으로는 카톡은 안 하겠죠 아마. 음, 연 끊자는 거밖에 저는 이해를 못하겠네요. 밀어붙여서 얘기 듣는 게 낫겠죠? 아니요. 여기서 밀어붙이면 오히려 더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일단 비즈니스적으로만 카톡 한다는 얘기는 이분은 마음을 정리했다라고 생각하는데, 비즈니스적으로만 카톡 한다는 얘기는 일단 마음을 정리했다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미 마음을 정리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정리가 안 된 건 약간 이미 뭐 여기서도 비즈니스적으로 카톡 하는 거지 마음을 정리한 게 아닐까요? 그렇기에 뭔가 친한 느낌은 주지 않고 느낌 그렇게 하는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. 아이고. 음, 만약에 답답하시다면 물어보는 게 좋겠지만 그걸로 좀 있기에 선택은 선생님이 친구분 아닐까 생각합니다. 길을 잇는 것은 스스로 하고 그 뒤에 행동을 하는 하고 행동하는 것이고, 음, 그렇게 이제 정리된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선생님이 하세요. 와, 근데 진짜 그냥 졸려가지고 <laughs> 뭔가 생각이란 게, 생각이란 게 없다라기보다는 그냥